어떡해.
음,
좋아요. 우리 알아도 돼요?
알아도 돼요?
네.
음, 저는 그러면 음, 이세, 예, 이세로 생각 예, 시작되는 브랜드에 어, 늘 항상 쓰는 거 이제 겨울에는 쓰는 게
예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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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어, 이름을 까먹었다.
<laughs> 이럴 때 있어요, 갑자기.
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.
이, 이세, 이세, 예, 예.
이세미
예.
라는 데에서 이게 오늘 오늘 다른 건 모르겠는데 방송이 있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.
뭐. 그니까. 근데 뭐 상관없지 않아요?
상관없어요?
상관 있어요? 지령을 내려주시죠. 괜찮아요. 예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.
아, 괜찮아요.
네.
그럼 저는 그 이세미야키 향수를 쓰고 있어요. 이렇게.
이세미야키?
예.
그게 뭐예요? 어.
그러면 이제 또 그거는 이제 겨울에 쓰고 기본적으로는 그냥 기분 전환할 때는 어 블랑쉬.
어. 블랑쉬 바이레도.
예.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.
어. 어, 어울린다, 그죠?
음, 되게
아세요? 이세미 모시기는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평소에는 바이레도의 그 블랑쉬를.
네. 네.
아, 그렇구나.
그럽니다. 근데 또 기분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안 뿌리고 다닐 때도 많은 것 같아요.
음. 그쵸, 그쵸, 그쵸.
네.
예. 뭐, 그냥 뭐, 그냥 샴푸 린스만 해도 충분하니까.
음.
<laughs> 좋습니다.
잘하신다요, 정말.
아, 정말.
아, 정말.
나 그냥 베이비 로션 냄새 나잖아.
아, 그냥 빨리 달려야겠다.
예. 자, 네. 다, 다음 씨.